안녕하세요. 주식 일 번가 차트맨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제 제가 자율주행 관련주 잘 보라고 했죠. 그래서 어, 구월 이십이일 골드 추천주 어제 올린 거예요. 에이테크솔루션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오늘 오 퍼센트 상승했죠. 드신 분들 축하합니다. 갖고 있는 분은 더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자율주행 관련주 핫하죠. 시장이 지금 안 좋은 가운데도 골드 추천주는 올라갔다. 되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계속 오늘 아침에도 안 좋았죠. 뭐 국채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고 환율은 계속 오르고 있고 그리고 러시아 예비군 동원령까지 했기 때문에 지금 악재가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많이 하락, 하락을 했었는데 오후에는 다, 다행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했지만 이천삼백 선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코스닥도 칠백삼십 포인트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했던 주식 한번 보겠습니다. 아진산업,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장이 아침에 안 좋아가지고 쭉 빠졌다가 오후에 시장이 회복되면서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거는 뭐 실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져가셔도 괜찮다. 물론 뭐 빠졌지만. 그리고 다물멀티미디어 보겠습니다. 다물멀티미디어 추세, 추세가 지금 아직 살아있죠. 죽지가 않았습니다. 이런 거는 계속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관심 종목 등록하세요. 시장이 안 좋은데도 상승 의지가 있, 있습니다. 백광산업 또 아직 상승 가능성이 있다. 아침에도 안 좋았지만 오후에 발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백광산업 추세가 지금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자율주행 관련주는 제가 얘기했지만 어제 에이테크솔루션 보라고 했고요. 남성, 남성 이건 뭐 오늘 얼마 빠지지도 않았습니다. 바닥에서 지금 올라갈 일만 남았다. 자율주행 관련주 대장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오히려 예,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죠. 추세가 살아있습니다. 지금 자율주행 관련주 하나둘씩 텔레칩스 이런 것도 유심있게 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바닥이기 때문에 한번 튈 가능성이 있다. 자율주행 관련주 한 번씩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노는 종목이 빨간색이 많아요. 보시다시피 이백사십일 선 아래에서 노는 종목은 하락률이 크지만 위에서 노는 종목은 이렇게 제가 다 모아놨어요. 태경산업이라든가 에이치비솔루션 지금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죠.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에스전선 아시아. 이백사십 선 위에서 노는 종목을 잡아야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에스큐어 이런 거 한 번씩 관심 종목 등록하셔가지고 이백사십일 선이 뭐냐? 녹색선이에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 선이 있는데 요 녹색선 보이죠? 요 밑에서 노는 종목보다 위에서 상승하려는 의지가 더 있다. 거래량만 터지면 급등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와이티엔도 마찬가지로 이백사십 선 위에서 있다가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이백사십 선 아래에서 노는 종목보다 위에서 노는 종목을 여러분들은 사는 게 훨씬 더 수익률이 큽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주 제가 들었으니까 내일 유심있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주입니다. 바닥주. 아이에이, 아이에이는 뭐 아직 추세가 아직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아이에이, 에이테크솔루션 오늘 오 퍼센트 올랐고요. 남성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리딩을 받고 싶은 분은 저한테 핸드폰 번호 맨 위에 나오죠. 문자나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월 회비는 뭐 사십만 원이고요. 합법적으로 다 유사자문 다 등록했고요. 네, 사업자까지 다 냈기 때문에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골드 추천주는 제가 좋은 것만 계속 올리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무료로 받아가셔라. 무료로.
좋은 것만 주고 있어요. 주식 일 번가 카페 네이버에서 검색하시고 들어오신 다음에 회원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지금까지 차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